안녕하세요. 저는 칠십오 세 박수연입니다. 남편은 검사로 은퇴한 지 일 년이 되었어요. 제 삶은 고요하고 평화로웠습니다. 가끔 아들 현우와 며느리 유진이가 찾아와 제잘거리는 소리를 듣는 것이 낙이었죠. 그런데 언제부터였을까요? 며느리 유진의 눈빛이 전과 달라졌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다정한 말투 속 어딘가 차갑게 빛나는 눈, 제가 무슨 말을 하면 희미하게 비웃는 듯한 표정, 그리고 저희 건강을 지나치게 걱정하며 병원 방문을 권유하는 모습까지. 나이 들어 별 생각을 다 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마음 한구석에선 불길한 예감이 스멀스멀 피어오르더군요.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유진이는 제가 좋아하는 호박죽을 끓여왔다며 정성껏 차려주었어요. 고소하고 달콤한 죽을 한 입 두 입 먹는 동안 유진이는 내내 제 어깨를 주무르며 어머님, 요즘 부쩍 힘들어 보이세요. 병원에 한번 가보시는 게 좋겠어요. 라고 걱정하는 말을 건넸죠. 죽을 다 먹고 나자 머리가 핑 돌고 온몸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간신히 유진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이미 의식은 저 멀리 사라져가고 있었어요. 제가 다시 눈을 떴을 때는 낯선 천장과 알 수 없는 약 냄새가 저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고 묻는 저에게 유진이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많이 아프셔서 요양원으로 모셨어요. 아버님은 급하게 해외 출장을 가셔서 제가 결정했답니다. 제 머리는 마치 안개 속 같았지만 눈만은 선명하게 주변을 살폈습니다. 이곳은 분명 요양원이었고 저는 갇혀 있었습니다. 창문은 높아서 밖이 잘 보이지 않았고 방문은 밖에서 잠그는 구조였죠. 며칠이 지나자 비로소 모든 것이 선명해졌습니다.
유진이는 저를 치매 환자로 둔갑시켰고 믿었던 아들 현우는 그 일에 동조한 것이 분명했어요. 제 심장은 배신감과 절망감으로 산산조각 나는 것 같았습니다. 매일 치매약이라며 건네는 진정제, 혼란스러운 저를 한심하게 바라보는 주변의 시선. 그 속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살아남아 진실을 밝혀내겠다고요. 그때부터였어요. 제가 수연 할머니가 아닌 연기자 박수연이 된 것은요. 그들이 저를 치매 환자로 믿어야만 했으니 저는 완벽하게 그 역할을 해냈습니다. 멍하니 허공을 응시하고 뜬금없는 소리를 지르거나 음식을 흘리기도 했죠. 요양원 직원들은 저를 가엽게 여겼고 유진이는 올 때마다 가증스러운 표정으로 제 상태를 확인하며 안심했죠. 그들의 눈에는 제가 영락없는 치매 노인으로 보였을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진이와 현우가 병실 문을 살짝 연 채 밖에서 통화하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어요. 어머니 앞으로 된 부동산 이제 다 정리해서 이사 가면 돼요. 유진이의 목소리는 잔뜩 들떠 있었죠. 조금만 더 참아, 현우 씨. 아버님은 아무것도 모르실 거야. 현우의 목소리는 피곤한 듯 했지만 부정하는 기색은 없었습니다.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역시 돈 때문이었군요. 그 순간 남편이 얼마나 외로워할까, 얼마나 슬퍼할까 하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지만 한편으로는 안도했습니다. 정민 씨라면 반드시 진실을 밝혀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이 있었거든요. 제가 이렇게 연기를 하는 동안 밖에서는 남편이 고군분투하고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어요. 남편 정민 씨의 얼굴을 본 순간 저희 굳건했던 마음은 한순간에 무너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박수연 할머니, 치매 환자였죠.
침대에 누워 힘없이 천장을 응시하다 남편의 손이 제 손을 잡는 순간 참아왔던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애써 모른 척하며 멍한 눈으로 남편을 바라봤죠. 남편의 눈에는 수많은 감정들이 교차했습니다. 슬픔, 분노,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향한 깊은 사랑이 보였습니다. 남편이 잠시 자리를 비우고 유진이가 다시 들어왔을 때, 어머님, 아버지한테 또 무슨 이상한 소리 안 하셨죠? 치매가 심해지셨다는 걸 다들 아니까요. 유진이는 조롱하듯 속삭였어요. 밤이 깊어지고 남편 정민 씨와 단둘이 남았을 때였습니다. 병실 문이 완전히 닫히고 외부 소음조차 사라진 그 적막 속에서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멍했던 눈빛은 한순간에 맑아졌고 힘없이 축 처져 있던 어깨도 곧추 섰습니다. 여보, 갈라진 목소리가 방 안을 울렸어요. 남편의 얼굴에는 경악과 충격, 그리고 이내 뜨거운 눈물이 번져나갔습니다. 당신 수연이 맞아요? 네, 살아있는 수연이가 맞아요. 아직 제 정신을 똑똑히 가지고 있어요. 그의 눈에 맺힌 눈물이 제 뺨으로 뚝뚝 떨어졌어요. 남편은 저를 꽉 안았고 저는 그의 품에 안겨 처음으로 안심하고 울었습니다. 제가 이 모든 과정을 연기하고 있었던 이유, 유진이와 현우가 저에게 했던 행동들, 그들의 탐욕스러운 계획을 속삭이듯 들려주었습니다. 제가 며칠 전 남몰래 침대 밑에 떨어뜨려 두었던 오래된 사진첩에 표시해둔 부분, 거기에 숨겨두었던 일기장의 쪽지를 통해 유진이의 부모에게 급히 빚이 생겼다는 이야기와 현우가 최근 도박에 손을 대기 시작했다는 풍문을 넌지시 귀띔해 주었죠. 비록 제가 직접적인 증거를 찾을 수는 없었지만 남편이라면 제 작은 힌트들로 실마리를 찾아낼 거라 확신했어요. 정민 씨는 제 말을 듣고 있었지만 이미 그의 눈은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죠.
위조 서명이니 뇌물이니 하는 이야기는 잘 모르지만 분명 남편은 저에게 벌어진 이 모든 일 뒤에 숨겨진 음모를 밝혀낼 강력한 증거를 찾아냈을 거라 믿었습니다. 늙었어도 검사였던 사람의 촉이란 얼마나 대단한지 잘 알거든요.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보았던 며느리 유진의 싸늘한 눈빛, 아들 현우의 죄책감 어린 침묵, 이 모든 것이 이제 수면 위로 떠오를 거예요. 법의 심판대에 서게 될 아들과 며느리를 생각하면 마음이 찢어지는 듯 아프지만 잘못된 것은 바로 잡아야 한다는 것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저 수연이가 제 남편과 함께 잃어버린 정의를 되찾는 것이겠죠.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제 손을 꽉 잡은 남편이 있기에 두렵지 않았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